안녕하세요. 혹시 사이즈가 작은 건가요? 큰 건가요?
좀 딱 맞는 것 같아서 더 큰 사이즈로 사서 크세 쓰려고요.
아, 남자가 쓰면 작겠네요.
제가 머리가 큰 편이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도 여성분이신데?
프리 사이즈가 한 육십이면 네, 내일 땡땡에서 거래 가능하신가요?
그럼 뒤가 고정형이 아니라면 제가 해도 될까요?
조절할 수 있어요. 네.
땡땡에 정차할 곳이 있나요?
네, 그 한번 출구 쪽에 버정 있는데 거기서 할 수 있어요.
너무 거기 클락션이 심해서 잠시만요, 찾아볼게요.
네.
제가 내일 출발할 때 채 드릴게요.
그리고 저 남자입니다.
내일 뵈어요. 국밥 되세요. 아, 몰랐어요?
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저도 당황해서
여성자파로 글을 올리셔서
볼캡을 자꾸 여성 카테고리로 인식해서.
네, 괜찮아요. 얼른 주무세요. 일찍 일어나시니까.
다음 사연입니다.
애플 아이폰 십이 미니.
오십만 원.
오케이.
Your phone number send me.
사십오만 원.
오케이.
Hi, how are you? 사십만 원 오케이?
What country is your hometown?
Australia, I am visiting here in Korea.
멀쩡한 십이 미니 걍 육십에 가져가라고 올려놨더만 이래서 이만도 아니고 대단하네. 이전에도 몇 번 거래해봤는데 만원 빼주기로 해서 만나면 물건 갖고 또 이에서 삼만 척 깎더라. 안 된다고 해도 끝까지 오천 원이라도 깎으려고 개짜증. 얘들은 왜 이럼? 돈 없고 돈 아끼고 싶으면 안 사면 되는걸. 진짜 대단하다.
다음 사연입니다.
노랑 후드 집업 팝니다. 안 입은 지 오조 오억 년 되어 팝니다. 공용이라 백오십오 기준 어덩이 덮는 기장이고요. 왼쪽 손목에 얼룩 살짝 있습니다.
편하게 입기 딱 좋은 일자핏 데님 팬츠 새 상품. M 사이즈 작아서 배송받자마자 내놓아요. 실물이 진짜 오조 오억 배 예쁜데 제가 사진을 못 찍어서 이 모양으로 나왔어요. 삼만 삼천구백 원 주고 구매한 택 달린 새 상품입니다. 일자핏이라 어느 옷에 입어도 잘 어울리는 팬츠예요. 그리고 가격 내고 가능하니 쪽지 주세요.